문제에서 한글로 된 거 자연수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 그지? 끊어읽기. 그래서 한 단락을 끊는 게 아니라 핵심 키워드 기준으로 끊어서 봅니다. 하나하나 정독이야. 의 제곱이 면서 그리고 4의 배수가 되도록 할 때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자. 그냥 순서대로 해봅시다. 100 곱하기 어떤 자연수 곱하여 어떤 걸 곱하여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된대. 요 네모는 뭐야? 가장 작은 자연수가 네모고. 이렇게. 그럴 때 또 다른 어떤 자연수는 얘랑 다른 거야. 그래서 얘가 세모인 거야. 어떤 자연수의 제곱. 실제 문제는 2, 4, 3 곱하기 a는 b제곱이라 할 수 나오고. 또 곱하기에서 내가 제일 많이 쓰는 게 소인수 분해일 거야. 그래서 3배수, 9배수의 판단하고 정하는 방법, 개념서에도 없고 해설지에도 다 없고, 하지만 자주 나오는 풀이 방법이야. 3배수가 되기 위해서
제일 끝자리 수가 3이에요.
아니야.
3이 배수냐?
자릿수야. 자릿수야. 내가 예를 들어 볼게. 1 곱하기 2 곱하기, 자, 자릿수 곱하기 자릿값 수를 했을 땐 이 세 줄로 내가 바꿔서 설명할게. 그러면 얘가 1 곱하기 99에다가 더하기 1로 되고, 즉 결합 법칙이야. 그래서 얘는 3은 그대로. 자, 이렇게 한 이유는, 자, 99는 9배수죠? 9도 9배수죠? 9배수가 되면 당연히 3배수도 당연히 될 거야. 그래서 나는 전체를 하지 않고 결국 9배수를 빼고 남는 게 1 곱하기 1이지? 하고 2 곱하기 1이지? 하고 3 곱하기 1이지? 이걸 다 더한 거. 결국 나 1이 곱해졌기 때문에 뒤에, 그리고 1 더하기 2 더하기 3, 이 자체가 3배수면 3배수가 될 거야. 나머지는 이미 3배수니. 그래서 얘가 합이 6이에요. 그래서 얘는 3배수가 되죠. 9배수도 똑같아. 이미 9배수니 나머지가 9배수면 9배수가 되죠. 근데 6은 9배수가 아니잖아. 그래서 3배수가 되면서 9배수가 안 되는 대표적인 게 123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는 게 편해. 결국 자릿수의 합이 3배수면 3배수, 9배수면 9배수가 되는 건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자, 그러면 2, 4, 3은 6이고 3, 9죠? 그래서 바로 3배수인 거 알 수 있다고. 한다면 내가 일명 손가락 풀이법이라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손가락 지워봐. 그럼 8이죠? 지워봐. 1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면 좀 편할까요? 자, 8 더하기 1은 9죠?
27.
그치, 그리고 당연히 3배수 될 거라고. 또 2 더하기 7도 9죠?
3.
그치? 이렇게 할 수 있고.
3,
오케이. 그러면 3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옆에 등호 한번 적어줄게. 3의 지수 5번 곱했다. 이거 지수 법칙이죠. 소인수분해랑 지수 법칙이 다 이어지는 거. 다시. 그러면 여기다가 바꿀게. 그러면 얘가 3의 5제곱에다가 곱했을 때 어떤 수의 제곱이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최소값은 짝수 만드는 게 지수가 한 번 더 곱하면 되죠. 그러면 가로를 꼭 합니다. 그래서 3의 세제곱을 두 번 하죠. 3의 6제곱은 3을 3번 곱하고 3을 3번 곱하니 얘를 바꾸면 얘가 돼. 지수 법칙에서 가로를 한 것은 지수의 곱의 법칙이 돼. 3의 3제곱의 제곱이야. 그럼 다시 정리하면 얘가 A고 가장 작은 수 3의 1제곱. 그 다음에 3의 3제곱은 27이니 27의 제곱이 되는 거가 된 거죠. 그래서 2, 4, 3 곱하기 3이 27의 제곱이라는 거야. 첫 번째 말죠. 자, 그렇게 했으면 요거 4배수 빼고는 다 풀렸죠. 근데 한 개 더 있어. 이면서 그리고야. 얘는 내가 알려주는 그냥 팁이야. 4의 배수가 되도록 하니까 곱하기 어떤 수를 했더니 4 곱하기 하트가 돼야 된다. 이 말이죠. 자, 문자를 최대한 안 쓰고 하려고 하는 이유인데, 자, 이렇게 될 거야. 자, 좌변은 똑같을 거야. 우변이 세모제곱이고 4 곱하기 하트야. 그러면 이 두 가지 같은 거야. 그럼 얘도 또한 소인수 분해하는 거지. 그럼 얘가 2의 제곱이 돼요. 곱하기 하트. 자, 근데 이게 제곱이 돼야 돼. 그럼 이 하트가 또한 제곱수가 돼야 돼. 하여 얘는 이렇게 돼. 2의 제곱에 동그라미 제곱이죠. 다시 얘를 정리하면 2 곱하기 동그라미 전체의 제곱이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이게 2 곱하기 동그라미 제곱이 돼야 결국은 왼쪽과 오른쪽 다 만족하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3의 5제곱 곱하기 네모가 이렇게 돼야 돼. 그치? 그럼 아까 했지만 이 네모 안에 반드시 3이 한 개 있어야겠지. 왜? 그래야 짝수가 될 테니까. 최소한. 자, 그럼 다시 정리할까? 자, 3의 5제곱에다가 곱하기 3이 한번 반드시 있고요. 별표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돼야 돼. 맞지? 그럼 얘가 다시 보면 3의 6제곱이잖아. 곱하기 별표야. 그러니까 얘는 2가 있고 3이 있잖아. 결국 얘는 다시 정리할까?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되죠. 그럼 이 3의 6제곱과 얘가 같은 거야. 맞죠? 얘가. 자, 그러면 결국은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2의 제곱 동그라미 제곱과 3의 6제곱의 별표가 돼. 이 중에서 가장 작으면 서로 교차해야 돼. 그러니까 이 여기가 3이 있어야겠죠? 얘가 2밖에 없으니까. 맞지? 3이 있고 2가 있으니까 얘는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교체해야 돼. 코스. 3의 세제곱 돼야 돼. 맞지? 그렇게 해야 되고 별표가 2의 제곱 되면 되겠지?
그래서 별표가 2의 제곱이니까 결국은 아, 최소값이니까 결국 이렇게 3의 6제곱과 2의 제곱이 되면 딱 가장 작은 게 다 만족을 하는 거지. 네? 그럼 다시 정리하면 얘가 3의 세제곱 곱하기 2 한 번 하고요. 제곱이 되고 27에다가 2를 곱한 거에 제곱이 되고요. 그래서 54에 제곱을 하면 끝나는 거야. 자, 처음부터 내가 문자 안 쓰는 이유가 결국 네 가지 내용이 있다는 거지. 네모, 세모, 별, 동그라미 맞지? 총 4개. 문자를 쓰면 4개 들어가야 돼. 쉽지가 않지. 그리고 이제 별이 뭔지 알았죠? 그래서 별이 2의 제곱이야. 그래서 여기 대입하면 차례로 다 모아졌죠. 그래서 어차피 3의 제곱, 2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3 한 번 곱하기 네모는 3 한 번 곱하기 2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래서 3 곱하기 별이니까. 그리고 얘는 54가 되는 거지. 그치? 네? 그래서 처음에 곱해야 될 것은 3 곱하기 2의 제곱. 그러니까 3, 4, 12가 되고, 그랬을 때 제곱수는 54. 그러니까 아까 A가 3 곱하기 2의 제곱, 3, 4, 12가 되고, B는 제곱이 54의 제곱이니까 B가 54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게 결론이야.